우리 레이나 장 왜요? 눈총 까달라고 다섯 번은 말했는데 미드로 팀 장애 아닌 이상 왜 이렇게 말을 까치 해요 제트님. 아까부터 님 계속 병 같은 오더 내리길래 님 마이크 껐어요. 닥치고 해요 게임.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. 저는 매일 밤 여덟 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 의외로 잘생겼습니다. 놀라지 마요. 뭐야 얘. 애들 두 명 총 뺐다 형들. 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 마이너스 오십 이건 이기자 진짜. 나이스. 와, 나 겁나 잘했다잉. 나이스. 와, 방금 저 저기 올라가 있는 판단 너무 좋았죠잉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어때 상대 제트야 존나 무섭지. 막 오딘으로 run and gun 하면서 들이박으니까 존나 무섭지. 뇌정지 시계 오제.
적군이 한 명.
뭐야 라스 어딨어? 어! <laughs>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
아 힘들다 힘들어. 캐리하기 힘들다. 냄트 십육 킬 오 데스. 형들 저 폼 너무 좋은데 혹시 고스트 가능? 캐리함. Oh shit! 그래 레이나야. 레이나 칼pick 받고 육 킬 팔 데스면 뒤지라면 지고 무릎 꿇으라면 무릎 꿇어야지. 삼 킬 이상 콜? 그럼 담라에 돈 나오면 밴달 좀. 아니 뭐 나 방송하냐? 미션 실패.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팀들이 너무 못한다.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내가 십 초 내로 뭔가를 해주지 않으면은 이게 라운드가 지게 돼 있어. 나 이거 너무 힘들어요 혼자 이기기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미친. 아 해주면 안 되냐 어떻게 한 번만? 아 병 이거 하나. 아니 뭐 피니스핑도 아니고 스카이핑인데 이걸 못 피하면. 와 근데 님들 이거 저 져야 돼요 이거? 아 그냥 나 레이나 할걸. 아 이렇게 레이나 하는 새끼들은 다 나보다 못하냐. 야 우리 팀 레이나야. 우리 계정 바꿔올래? 내가 네 계정 들어가고 니가 내 계정 들어오는 거 어때? 이게 제트 잘하는 놈이랑 레이나 잘하는 놈 비교하면 당연히 레이나 잘하는 놈이 더 무섭거든요. 그 와중에 우리 레이나 또 뒤져버린 모습. 이렇게 피하면 되잖아 레이나야. 아, 야 서린 쳐라. 와, 나 환장한다 진짜. 니네 진짜 올라갈 생각하지 마라. 평생 여기 거라 아니면 내려가라. 갱생 불가야.
나이스. 와, 이걸 역전하네 또 다시. 망라임 full buy. 와, 이 새끼 뭐야. 그렇지. 아, 레이나 이 똥쟁이 마지막에 한 건 하는구나. 레이나 차이라니 씨. 이거 뭔데. 와, 레이나 킬덱 개쓰레기였다가 한 번 자른 거 가지고 레이나 차이 이십 해버리네. 어? 우리 제트 저 공팔 뭐냐? 공팔 년생임? 제트 형님 공팔 년생이세요?
오케이, 렛
와, 뭐야. 아, 나와 나와 나와. 아, 죽을 뻔했잖아. 아, 뭐야.
언더 레 너
뭐라는 거야? 모습으로 얘기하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안. 오면 텔 탔다, 오면 텔 탔다, 옆에.
적군이 한 명 남았.
야, 거기 아니야. 나이스 리더.
아, 알아서 할게 형. 여물어. 나 사운드 다 듣고 있어.
나, 내,
우리 제트 약간 발성에 문제 있는 것 같아요.
나 칼 빼고 가자, 케이오 칼 빼고 가자.
저 봐, 씨발. 저 새끼는 약간 발성이 고구마 발성이야. 들으면 들을수록 고구마 먹은 것처럼 마음이 꽉 막혀요. 근데 냄새 발성은 어때요? 사이다 발성이야. 시원시원하잖아.
아, 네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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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온. 야. 에이, 할만해?
스파이크가
아! 아, 나 씨.
아이고.
Last mid.
한번, 어, 그 왼쪽?
시간 없어.
같이 방. 나이스, 스카이.
그렇지! 아, 다행이다 스카이야. 아, 진짜 고마워. 방금 이거 이기기 힘들었거든요. 스카이 딸피라서. 스카이 가만히 있어봐. 일로와봐. 야, 스카이야, 발바닥 핥아줬다. 이건 포상이라고. 그 감각을 기억해. 지금처럼만 해줘 스카이야.
어, 뭐야. 아.
아니, 러시가 맞아요. 저기 디폴트 여섯 번에서 네 번 졌는데.
아니야, 러쉬 해봤자.
아니, 우리 개씨 러시 조합 해놓고 왜 이 게임하는 거임? 아, 존나 이해 안 되네. 아, 나 저 무지성 오더가 존나 싫어요. 아, 나 씨, 잘한.
와. 나,
와, 뭐냐. 제발 그냥 러시 가요. 이상한 오더 그만 내리고.
아, 이거 러쉬 안 된다니까?
왜 안 된다는 거임?
우리 러쉬 해봤자 에임 싸움 안 돼가지고 졌잖아.
아, 그럼 디폴트 하면 에임 싸움 되냐? 아, 개답답하네 진짜. 아, 그냥 저 씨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의견이 이거예요. 우리 제트, 레이나, 스카이도 있네, 세이지도 있고. 애초에 이 조합 자체가 러시 들어가면은 좋은 조합이잖아요. 스카이가 삥 까주고 레이나 눈총도 있고 세이지 벽도 깔 수 있고. 우리 제트의 주장이 우리가 상대보다 에임이 딸리니까 디폴트를 해야 된다. 이게 개병 놀린 게 우리가 에임 싸움에서 밀린다면은 빠르게 러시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상대보다 많은 쪽수로 몇 명 잡고 시작을 해야지 쪽수로 이길 수 있는 건데, 전략으로 이길 수 있는 건데, 디폴트 하면 순수 에임 싸움인데 왜 디폴트 하자는 개병신 같은 오더 쳐내는 거예요? 게임적인 머리 없어요. 아가리 닥치고 해요. 제트님 마이크 된다고 같은 오더 그만 내리고 이씨. 아, 죄송해요. 아, 티어 떨어져갖고 좀 예민해요. 아, 그냥 차단해야겠다 그냥 씨.
여기야.
아, 헤드 뭐야? 아, 근데 제트는 왜 가만히 있냐? 아니, 방금 제가 마샬에 헤드 따였잖아요. 그럼 네가 바로 얼굴 내밀고 트레이드 해줄 생각을 했어야죠. 그러니까 실력도 좆도 없고 게임 읽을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얘 쓰잘데기 없는 존재예요, 진짜. 스파 터진다, 빨리 가, 개. 아니, 뭐하냐, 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러면 스파이자를 못하자. 아, 그냥 최악 그 자체예요. 확실하게 세이브를 할 거면 세이브를 하든가, 쇼부를 볼 거면 빨리빨리 쇼부를 보든가. 아, 나 진짜 개답답하네. 오늘 일요일이거든요? 아, 근데 진짜 주말 없애야 돼. 학생한테 주말이 어딨어? 쉬는 게 어딨어? 휴식이 어딨어? 빨리 공부해라, 제트야. 발로란트 끄고. 학교 숙제 했냐? 복습을 했냐? 예습을 했냐? 학생한테 휴식이 어딨어? 그냥 공부해야지. 공부하는 게 뭐가 어렵다고.
시야를 훔치겠어. 아, 적군이 벌벌 떨어라.
Nice cut.
눈먼 장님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.
Last B. 아, 제트야 죽었냐? B에서? B 달려, 형들. Last 오멘이야. 아니, 이걸 내가 올 때까지 못 잡고 있으면은 아, 나 진짜 좀 섭섭한데? 근데 방금 라운드 진짜 내 carry 인정? 냄새 플레이 스타일의 장점은 약간 공격적인 반박자 빠른 peeking으로 상대방의 리듬을 망가뜨려버리는 이런 스타일. 어, 뭐야! 연막샷 개꿀? 뭐야 저 새끼! 야, 상대 네온 딸피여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.
아, 뭐야! 그렇지! 해제! 아, 다 왔다. 일단 상대 디폴트고요. mid에 오멘 있고 B에도 좀 많이 있거든요. 이거 mid 패스하고 상대 베이스 쪽으로 lurking 도는 게 맞아. 이러면 상대 진짜 예상 못하거든요. 두 명 이상 잡을 예정. 어, nice 제트! 아! 전략은 좋았는데 내가 aim이 흐트러졌어.
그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, 우리 스카이 왜 쌌어요? Nice. 아, 십 대 십이다. 다 왔다, 다 왔어. 이거 오퍼 한번 살게요. 이거 흐름 끌어지면 안돼. 그냥 오퍼로 high mid 볼게요. 예상할게요. 상대 high mid에 오멘 보일 겁니다. 씨들 방풀이네.
땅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밴달로 바꿔주고.
A에서 적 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역시 깡설 에반가? 까비. 아, 근데 오퍼는 안 뺏겨서 괜찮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, 나 뻘궁 썼네. 야, 이거 게임 이기겠다. 왜냐면 지금 십일 대 십일 빼빼로 데이 라운드잖아요. 그에 비해 상대팀 돈 개거지예요. 쟤 돈 안 나와. 우리 레이나 장 왜요? 눈총 까달라고 다섯 번은 말했는데 mid로 팀 장애 아닌 이상 왜 이렇게 말을 좆같이 해요, 제트님 아까부터. 님 계속 병 같은 오더 내리길래 님 마이크 껐어요. 아가리 닥치고 해요 게임.
내가 마이크 안 켰으면 이 새끼 끝까지 사과 안 했을 거 아니에요, 님들. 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씨발 어린애들이 싫지? 원래 같으면 제가 그냥 어린애들 좋아했거든요, 귀여워서. 근데 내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길 지나갈 때마다 어린애들 보면 화가 존나 치밀어 올라요. 이런 새끼가 발로란트에서 개짓거리 하겠지? 시비 존나 걸고 다니겠지? 빌런짓 존나 하고 다니겠지? 이 생각하면은 길 지나가다가 잼민이 때문에 개빡쳐요. 내가 어린애들을 혐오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욕하고 보니까 그놈이 어린애였던 거임. 아, 나이스 컷. 아, 무슨 과자. 해제! 봐봐, 우리 제트 해제 안하고 씨발 장난치는 거 보세요. 그냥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비호감이야. 연장해봐요, 연장. 이번 라운드 그냥 한 번만 제말 들어주면 안 돼요? 진짜 우리가 러쉬에 좋아요. 왜냐면 상대 우리 러쉬 들어가면 막을 게 세이지밖에 없고 우리가 에임 싸움 지니까 러쉬에서 쪽수 유리하게 싸워야 돼요, 님들.
야, 오빠 다 쓰고.
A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
얘들아, 나 그냥 일선 안 쓰고 저 오퍼 다 따줄게, 오케이? 오케이.
아, 그래, 니들 맘대로 해라. 사이즈 딱 보니까 질 것 같아요.
어, 아, 이, 어.
야, 오포로 다 딱인 개뿔.
야, 스카이 잠깐. 이거, 나 슬레이더.
쉬, 쉬, 쉬!
예, 스카이.
조용, 조용. 알겠어, 알겠어.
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스카이 하나 더?
나이스 컷.
네, 스테이드!
지지. 우리 아스트라도 인정하잖아요. 제트 훈수 작자. 얼마나 제트가 개 병신 같은 오더 쳐내리고 훈수 쳐내렸으면은. 아니 근데 제트님, 님 이 영상 보고 있으면 근데 진짜 브리핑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오더는 내리지 마요. 님 진지하게 게임에 대한 지식 아예 없어요. 무지성이야.